왕사, 왕사성, 왕사성에서 부처님께서 출발해가지고, 여러분들 성지순례, 성지순례 가본 적 있어요? 한 번이라고 가본 사람이 있어서 손 들어봐요. 어, 가봤죠. 왕사성에서 그 다음에 어디로 가든가요? 성지순례 가면은, 그럼 왕사성에서 이렇게 쭉 위로 올라가면, 그러면은 이제 어디로 가면은 이 빠뜨나하고 중간이 어디냐면은 날란다 대학이라. 그래서 이 날란다에서 다시 이제 거기서 웨이시, 바이, 바이샬리로, 바이샬리로 이렇게 와서 그 이제 바이샬리에서 이제 부처님 바이샬리의 짜빨라라고 하는 그 째띠야, 째띠야 탐묘에서 거기에서 이제 어, 부처님께서 어, 아난존자와 같이 사시공양을 한 다음에 우리 오후를 짜빨라 탐묘에 가서 쉬도록 하자 하고 그쪽으로 이제 가셨어요. 그리고서는 평소에 하지 않던 말씀을 하셔요. 뭐라고, 어, 뭐라고 하는지 한번 읽어봐요.
아난다여, 베살라는 아름답다. 우데나 탐묘도 아름답고 고따마까 탐묘도 아름답고 사땀바까 탐묘도 아름답고 바후꾸따 탐묘도 아름답고 사란다다 탐묘도 아름답고 짜빨라 탐묘도 아름답다. 아난다야, 여래는 사여의족을 얻었기에 원한다면 일겁 또는 그보다 조금 더 오래 살 수 있다.
자, 이거를 읽고 뭘 느꼈어요?
더 오래 살 수 있다고 <laughs> 힌트를 주셨는데.
어, 힌트도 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각각의 장소를 아름답다라고 표현하는 모습이 굉장히 인간적인, 인간적인 모습이라는 거예요. 이게 마지막 죽음을 앞둔 사람에게 있어서, 여러분들은 안 죽어서 잘 모를 거야. <laughs> 모를 거야. 아, 죽었던 기억이 없어서 잘 모를 텐데, 마지막 죽으려고 하는 사람에게 있어서 아주 나를 괴롭혔던 사람이나 추해 보이고 더러웠던 장소마저도 소중하고 아름답게 보여지는 그런 심리적인 상태가 이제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일종의 이것은 암시죠. 음, 암시죠. 그래서 부처님의 마음속에서 뭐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추정할 수 있어요.
약간의 갈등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조금 더 살 수도 있고 그 다음에 갈 수도 있는데 이거를 어, 어떻게 할까라고 하는데 인연을 아난다에게 돌린 거죠. 아난다가 어떻게 했어요? 지금까지 아난다의 성격이 어떤 성격인가요? 굉장히 고집스러운 성격이죠. 어, 고집스러운 성격이고 까탈스러운 성격이에요. 뭘로 알 수가 있죠? 부처님이 제자로 하라고 하니까 저는 이런 거 여덟 가지 있는 것은 저는 이런 거 하지 않겠습니다. 어, 이런 거 하라면 저는 어, 시자 않겠습니다. 어, 굉장히 까탈스럽게 부처님에게 그렇게 공양청 왔는데 저 따라가고 괜히 그렇게 눈칫밥 안 먹고 싶습니다. <laughs> 그래서 저도 정식으로 공양청에 오면 저도 따라가지만 부처님한테만 온 것은 저는 안 따라가겠습니다. 라든지 굉장히 자기 주관이 확실하게 하고 이게 조건이 성립되면 그러면 제가 시자를 하겠습니다. 그런 조금 아까 본 것처럼 천 명이나 되는 그런 사람들을 어디에 태어났냐고 물어보는 거 봐요. 그 아파가지고 고통스러운 부처님한테 얼마나 그 자기 자신의 앎에 대한 지적 욕구가 강하고 그런 이제 그런 분이에요. 이제 그런 이제 아난다가 시자를 같은 나이에요. 부처님하고 시자를 그렇게 수십 년을 봐줬으니까 아난다에 대한 의리, 미안함, 그 다음에 아난다에게 뭔가를 어, 더 해주고 싶은 그런 마음이 없지 않아 있는 거죠. 그래서 아난다가 만약 뭔가를 요청하면 부처님이 가능하다면 들어줄 수 있는, 그냥 보통 인연을 가진 사람이 그런 부탁을 하면 들어줄 수 있겠어요, 없겠어요? 지나가는 사람이 부처님 더 오래 사세요 라고 하면 들어줄까요? 연이 안 닿잖아요. 근데 이 지금 신세를 많이 졌기 때문에 아난다한테는 아난다가 만약에 한다면 내가 조금 번거로워도 더 살 수 있다. 이제 이런 이제 암시를 주는데, 이제 이 암시를 한두 번 한 게 아니에요. 경전에 보면은 수십 번도 넘게 했어요. 곳곳마다 이렇게 아름답다, 아름답다라고 얘기하고, 이제 나는 사여의족에 있기 때문에 일까빠를 더 살 수 있다라고 하는데, 아난다가 그 뜻을 정확하게 이해를 못한 거예요. 아난다가 이제 뜻을 이해를 못했는데 경전에서는 이제 마구니한테 의식이 지배되어서 그렇다고 하죠. <clears throat> 그리고 이게 그냥 단순한 사건이 아니에요. 나중에 어 일 차 결집할 때 가섭존자가 아난자를 공격할 때 세 가지를 공격하는데 그 중에 하나가 비구니 승단 <laughs> 들어온 거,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뭔지 알아요?
왜 부처님께서 그런 암시를 줬는데 일겁을 더 살라라고 청하지 않았느냐? 가섭존자가 두타, 의지력이 강한 사람이잖아요. 그런 사람이 매섭게 막 그냥 질책을 하면 굉장히 무서울 거 아니에요. 이제 그랬을 때 이제 아난존자가 뭐라고 대답했을 것 같아요? 사형님께서 참회하라고 하니까 참회는 하겠습니다마는 그냥 단순하게 참회하잖아요. 그렇지만 제가 뭐 그런 말이 무슨 뜻인지를 어떻게 알았겠습니까? 라고 하나하나 꼭 이렇게 말을 붙이죠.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아무런 대답이 없자 그 차빨라 탄묘에서 이렇게 말씀을 하셔요. 이제 여래는 삼 개월 이내에 열반에 들 것이다 라고 하여. 그러기 전에 이제 마라 빠삐만이라고 하는 마라가 경전에 나와 있는 거예요. 빠삐만 마라가 지금 여래의 제자들은 당신이 말씀하신 법을 다 이해했고 당신이 말한 법을 다 설할 사람들이 있고 그 다음에 이 모든 신통력을 다 거쳐서 법을 설할 사람이 있기 때문에 당신이 살아있는 것은 더 이상 의미가 없다. 이거를 심리학을 전공하는 사람의 입장에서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어요. 어떤 생각이냐면 이거는 그 악마 빠삐안이 아니고 빠삐만이 아니고 부처님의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심리적인 흐름일 수 있어요. 이제 제자들도 저렇게 다 법을 다 이해했고 저기 하는데 내가 이 지수화풍이 삐그덕삐그덕 하는 상황 속에서 계속 존재해야 될 이유가 있을까라고 스스로가 스스로에게 던지는 질문일 수 있어요. 근데 경전에는 뭐라고 나오냐면은 그런 이제 악마 빠삐만이 질문을 했을 때 부처님께서 뭐라고 대답을 하시냐면, 아, 어, 내가 가르쳐 놓은 사람들이 내가 설한 법에 입각한 깨달음을 다 충족했을 때 나는 그때 미련 없이 열반에 들 거야. 이건 아마 부처님이 그전부터 하던 생각이셨을 거야. 동, 당신이 언제 이 세상을 떠날 것인가가 그 시기를 내가 가르친 법을 다 이해한 제자들이 나오면 나는 떠날 것이다. 그래서 어, 나는 그때까지 이 세상을 떠날 수가 없다 라고 악마 빠삐만에게 얘기하니까 빠삐만이 당신이 그 전에 저하고 얘기했던 그 제자들이 그런 모든 경지를 얻은 사람들이 다 나와 있지 않느냐. 그러면 약속을 지켜라.
라고 얘기하고, 가만히 있어라. 여래는 여래의 때를 아니까 내가 스스로 알아서 할 것이다 하면서, 그러면서 그 자리에서 삼 개월 안에 열반에 들 것을 발표해요. 자, 여기에서 빨리어를 읽을 수 있는 사람은 여기에서 해석이 굉장히 달라져요. 뭐냐면은 사마빠띠가 구차재정이에요. 구차재정에 들어서 이 삼매의 힘으로 고통과 몸을 안정시켜 놨던 그 사마빠띠를 해체해버렸다고 나왔어. 그러니까 나는 죽어야지 하고 해서 죽은 것이 아니고 지금까지 이 극심한 고통과 지수화풍 사대의 고통이 있는 것을 구차재정의 힘으로 안정을 시켜놨던 구차재정의 힘을 딱 놔버린 거예요. 그렇게 힘을 딱 놔버렸을 때 몸이 가지고 있는 그 지수화풍 사대의 흩어짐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발생하기 시작한 거예요. 딱 발생하기 시작하고, 이거를 뭐로 보게 되냐면 우리가 내리막길을 내려갈 때 어, 엔진을 꺼버린 차하고 같다라고 볼 수 있어요. 이제 엔진을 꺼서 조금 지나면 이제 그 차는 스톱이 돼야 되는 그런 상태가 된 거죠. 그래서 어디에서? 짜빨라 탐묘에서 삼 개월 이내에 열반에 들 것을 선언하고, 이제 열반에 들 것을 선언한 다음에야 안 하는 그 의미를 이해한 거죠. 그래서 그때 다시 간청을 하죠. 일겁을 더 살아달라고 간청을 하니까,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부처님께서 뭐라고 대답하셔요? 이미 한번 선언한 것은, 내가 얘기하는 것은 사람에게만 얘기하는 것이고 아니고 천신이나 욕계나 색계나 저 밑에 있는 모든 생명들에게 선언을 해버린 것이라서 다시 되돌려 버릴 수가 없다라고. 그래서 이것을 만약에 심리학적인 용어로 표현한다면 굉장히 몇 년 동안을 가야 될 때를 언제일까를 고민을 하시다가 결국은 이제 이때 이 짜빨라 탐묘에서 이제 딱 결정을 아, 어, 내리게 되고, 이때 빠빠, 빠삐만이 열반에 드실 것을 어, 간청하는 그런 장면이 어, 말하죠. 그래서 일단 그런 선언을 하시고, 이 삶이 이렇게 아, 무상하기 때문에, 그리고 또 무슨 말씀을 주석서에서 하냐면, 만약에 여래가 오래 살게 되면 무상함에 대해서 뼈저리게 느끼지 않고, 그 다음에 무상함을 뼈저리게 느끼지 않기 때문에 더욱 열심히 공부하지 않을 것이다. 내가 이 무상함을 여래가 직접 몸으로 보여줘야 더욱더 어, 그 열심히 공부하게 될 것이다. 라는 이제 그런 것도 부처님은 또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이제 언제든지 물어볼 부처님이 있으니까 나중에 좀 놀다가 <laughs> 좀 나중에 공부한다. 이런 비구들이 생긴다. 이제 이런 거예요. <clears throat> 그리고 나서 마하바나에 있는 영묘에 가서 외살리로 이제 이 모든 비구들을 모이라고. 왜냐하면은 이제 이걸 열반에 들 것을 선언을 해야 되잖아요. 자, 그래서 와이샬리의 영묘에 가서 이제 부처님께서 말씀하시죠. 비구들이여, 성스러운 삶을 유지하고 신과 인간들의 이익을 위해서 삼십칠 보리분법을 닦아야 한다. 자, 그래서 이게 이제 두 번째 유언이 되는 거예요. 첫 번째는 사념처, 자등명 법등명을 한다는 것. 그리고 그건 뭔 말이냐? 사념처를 의지해서 수행을 해야 된다라고 그렇게 유언을 하시고, 두 번째는 삼십칠 보리분법을 닦아야만 한다. 무엇을 위해서? 성스러운 삶을 유지하기 위해서, 신과 인간들의 이익을 주기 위해서는, 그러기 위해서는 삼십칠 보리분법을 닦아야 하는데, 첫 번째가 사념처가 있고, 두 번째가 사정근, 세 번째가 사신족, 사여의족, 네 번째 오근, 다섯 번째 오력, 여섯 번째 칠각지, 여덟 번째 팔정도에서 삼십칠 보리분법을 닦아야만 된다라고 그렇게 했어요. 자, 그리고서 이제 부처님께서 이것은 이제 마지막 말씀이에요. 이것은 한다이다니 비카베, 그러므로 여기 비구들이여, 아만따야미, 내가 너희들에게 말하노니, 보 바야담마 상카라 이 쌍카라 조건 지어진 법들이라고 하는 것은 전부 다 사라지고 소멸하는 것이니 바야담마 상카라 아빠마데나, 그래서 방일하지 말고 게으르지 말고 삼빠됐다 정진하여라. 아얌 따따갔다서 빠치마바차. 아얌 이것이 따따갔다서 여래의 빠치마 최후의 바자 말이다. 이건 이제 그 여러 가지 말씀 중에서 <laughs> 유언도 이제 서론 본론 결론이 있는데 마지막에 하신 말씀, 이 마지막에 하신 말씀이 뭐냐면은 이 조건 지어진 것들은 결국은 이 몸도 이 마음도 이 관계라고 하는 것도 이 지구라고 하는 것도 그 다음에 은하계라고 하는 것도 그것은 반드시 그것은 그 소멸하여서 사라지게 되는 것이니, 그러니까 방일하지 말고 이 조건과 연기를 뚫고 나와서 모든 법의 본질인 그 본래 면목의 해탈의 상태로 돌아가도록 열심히 정진하라 라고 이렇게 이제 말씀을 이제 하신 거죠. <clears throat> 부처님이 어떻게 사셨는지 궁금한가요? 네. 부처님의 하루 일과, 하루 일과가 어떻게 되느냐면은 하루 일과는 다섯 개로 나눠져요. 오전, 오후, 초야, 중야, 후야 이렇게 나눠지는데, 이제 이른 아침에는 지혜의 눈으로서 이 세상을 어, 바라봐요. 그래서 이제 어, 착한 사람은 찾아오고 악한 사람은 부처님이 찾아가요. <laughs> 착하고 복이 있는 사람들은 자기들이 알아서 찾아오거든요. 근데 악한 사람들은 잘 안 되니까 이제 그 중에 한 경우가 뭐예요? 앙굴리말라. <laughs> 부처님께서 앞으로 탁 나타나시죠. 이제 그러셔가지고 이제 제도를 하게 이제 되는데, <clears throat> 이제 부처님께서 언제 주로 법을 설하시냐? 어, 인간계의 사람들에게는 오전에 법을 안 설하셔요. 반드시 인간계의 사람들에게는 점심공양 하시고 그리고 나서 이제 시계 생천의 법을 일반 사람들에게, 보시한 사람들에게 설해요. 그래서 반드시 보시한 사람들에게는 법문을 설하셔요. 부처님께서는 음식 공양을 하신 분한테. <clears throat> 그리고 예, 무엇을 주로 설하겠어요? 음식 공양을 하신 분에게 성자들에게 보시한 공덕, 그 공덕에 대해서 설하고 나아가서 거기에다가 계까지 지키면 천상에 갈 수 있다는 거, 그것을 설하여요. 보통 재가인들에게는 시계 생천을 이제 설하는 거죠. 오후에 이제 오후에는 이제 아, 재가인들이 가고 난 다음에 기다렸다가 이제 멀리서 온 그 부처님의 제자들이 와서 이제 명상 주제를 이제 배우는 거죠. 그래서 명상 주제를 배우고 인도의 날씨상 그것은 한 시에서 한 시 반까지 정도만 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한 시 반에서 네 시 반까지는 해가 정점으로 떠오를 때예요. 그때는 짐승들도 알아서 쉬러 가요. 그렇기 때문에 양심이 있는 제자라면 <laughs> 더 이상 부처님을 붙잡고 있지 않죠. 그래서 아주 급하지 않으면 그러면 이제, 이제 부처님이나 제자들이 숲속을 그 이제 찾아가요. 이제 그늘을 찾아서 가는 거죠. 그래서 언제까지 네 시 반까지 이제 삼매에 주로 이제 들어서 그때 삼매를 닦아요. 그리고 네 시 반 정도가 딱 이렇게 이제 지나게 되면 <clears throat> 이제 그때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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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처님께서는 이제 경행을 하시고, 경행을 하시면 그때 이제 제가 신자들이 이제 찾아와서 법문을 이렇게 들려달라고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들에게 법문을 이제, 이제 설하고, 그 다음에 또 그 후에 조금 어, 저녁 여섯 시부터 열 시까지는 이제 본격적으로 어, 비구들에게 법문을 어, 설하셔요. 법문을 들은 비구들은 열 시부터 열두 시나 한 시까지 이 법문을 되새김질을 해요. 어, 법문을 되새김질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어, 부처님은 법문 설하시고 나서 이제 열 시에서 두 시까지 그 밤에 한밤중에 이제 천상의 신들에게 법문을 설해요. 그러니까 우리 왜, 어, 밤기도를 하는 사람들 가끔 가다가 있죠. 이 사람들 부-, 보통 언제 기도해요? 자시에 하잖아요. 밤 열한 시에서 한 시 사이에 하거든요. 어, 이 부처님 당시에도, 어, 부처님도 열 시에서 두 시까지 요 시간에 천상에 있는 신들이, 그러니까 중국에도 마찬가지고 인도에도 마찬가지고 그 시간이 신들이 왔다 갔다 하기가 편리한 시간이라는 것은 인도나 중국이나 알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clears throat> 그 시 새벽 두 시까지 이제 천상의 신들에게 법문을 설하시고 두 시에서 세 시까지 이제 한 시간만 이제 두 시에서 세 시까지 잠을, 아, 주무시죠. 그래서, 어, 두 시에서 세 시까지, 아, 먼저 경행을 하시고, 왜냐하면은 법문을 설하셨으니까, 어, 몸이 조금 피곤해지니까 경행을 해서 몸을 좀 풀죠. 세 시에서 네 시까지 이제 주무시고, 그 다음에 이제 네 시에서 다섯 시까지는 이제 그때는 열반의 그 기쁨, 선정에 들어서 열반의 기쁨을 느끼시고, 그 다음에 다섯 시에서 여섯 시까지는 그날의 숙제, 오늘 만나야 될 사람이 어떤 중생들인지를 한번 쭉 <laughs> 살펴보시는 거예요. 나하고 인연과 근기가 비슷한 사람이 누군지를 쭉 이렇게 불안으로 찾아서 오늘 만나야 될 사람을 이제 정하시죠. 이제 누가 올 것인지도 이제 미리 아시고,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하루가 일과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열 시에서 두 시까지는 천상의 존재들에게 법문을 선하고, 그 다음에 여섯 시부터 열 시까지들은 비구들에게 법문을 설하고, 그 다음에 세 시에서 네 시 한 시간 자고, 한 시간은 선정에 들고, 한 시간은 천안으로 그날 하루에 있어야 될 가르침에 대해서 중생들을 살펴보고, 이런 식으로 하루 일과가 단 한 시간만 자고 이제 그렇게 사셨으니까, 남전에서는 몇 살까지 사셨다고 그래요? <clears throat> 남전에서는 어떻게 얘기하죠?
이 스물아홉 살에 출가해서 서른다섯 살에 성도하고 팔십 살까지 그렇게 사셨다. 그러니까 몇 년이래요? 사십오 년 동안 성도 후 법문을 설하셨다고 그래요. 자, 부처님에게 어려운 시기는 스물아홉 살에서 서른다섯 살 때까지 육 년 고행하면서 몸이 한번 망가진 적이 있죠. 그리고 나서 성도하시고 난 다음에는 하루에 한 시간만 주무시고 계속해서 중생들을 위해서 법문을 설하러 어, 다니시고, 그 다음에 어, 빌어먹은 음식을 이렇게, 이렇게 걸식이기 때문에 어, 부처님과 부처님의 제자들이 기본적으로 무슨 병이 있는지 알아요? 무슨 병이 있어요? 위장병. 왜 위장병이 생겼죠? 쉰밥을 먹었어. 음, 왜 쉰밥을 먹죠? 이게 걸식하다가 날씨가 더우면 한여름에는 오다가 약, 완전히 상한 게 아니고 약간 상할 수가 있어요. 약간 상한 음식에 어, 그 당시에는 부처님께서 뭐든지 주는 대로 받으니까 넌베지가 들어있잖아요. 넌베지 중에서 약간 상하면은 바로 그냥 위장이 공격되죠. 그래서 사리불 존자도 그렇고 부처님도 그렇고 중간중간에 위장병 때문에 지박가한테 여러 가지 이제 도움을 받는 그런 장면이 나와요. 우리처럼 이렇게 고르고 골라서 먹으면 이분들이 위장병이 생길 <laughs> 이유가 없죠. 근데 그분들은 그렇게 탁발해서 먹었기 때문에, 그다음에 인도라는 사회 속에서 지금도 굉장히 불결한데 그 당시는 얼마나 더 그랬겠어요. 그런 병이 들기가 쉽죠. 이제 이렇게 사셨기 때문에, 이렇게 쉬지 않고 사셨기 때문에 팔십 세가 되어서는 지수와 풍 사대가 흩어지려고 하는 것이 마치 마차가 다 흩어졌는데 노끈으로 묶어놓은 마차가 가는 것처럼 삐끄덕거린다 라고 부처님께서는 말씀을 하신 거고, 그리고 아주 어, 멸진정에 들을 정도로 삼매에 들지 않으면 몸의 고통을 참을 수 없을 만큼 그런 고통 속에서 이제 몸을 이어나가신 이제 그런 것이죠. 자, 그렇게 해서 자, 부처님의 마지막 여행, 마지막 여행에서 우리가 부처님의 그 마지막 가르침에 해당하는 것이 무엇가 된다고요?
자, 일 번. 어, 아따노디빠 탐마노디빠 자등명 법등명 신수진법 사념처를 항상 등대로 삼아서 마음을 거기에서 놓치지 말고 다른 곳에 한눈 팔고 사는 수, 출가자가 되지 말아라. 이 사념처에서 벗어나지 말아라. 요게 이제 첫 번째 부처님의 유언이 되고, 두 번째 부처님의 유언이 뭐예요?
부지런히 정진하라.
두 번째는 모든 조건 지어진 것은 반드시 해체되는 때가 온다. 그것은 부처님도 그렇고 그 모든 아난도 그렇고 모든 생명도 그 지구도 모든 것이 다 그러니까 방일하지 말고 그 죽음에 매몰되지 말고 죽기 전에 죽음으로부터 탈출해라. 이것이 바로 이제 두 번째 유언이고, 세 번째 부처님의 유언은 뭐예요? 부처님의 제자라고 한다면 반드시 삼십칠 조도품을 닦아야 된다. 자, 그런데 우리가 이 학년의 십지경에서 뭐라고 말했어요? 십지경에서 초지부터 육지까지의 보살은 수행하는 주된 내용이 뭐라고 했어요? 삼십칠 조도품이에요. 그러니까 이것은 초기불교뿐만 아니라 대승불교에서도 삼십칠 조도품이라고 하는 것, 보리분법이라고 하는 것은 반드시 닦아야 되는 필수 과목이에요. 자, 그래서 우리가 다음 시간에 우리가 삼십칠 조도품에 대해서 공부를 하는데, 오늘 시간이 좀 남으니까 오늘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어요. 그거를 껐다가 다시.